사장님하고 쇼핑도 마쳤고, 어, 사장님께서 지금 뭐 그 다른 데 볼 일이 잠깐 있으셔서 분갈이를 지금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혼자 놀고 있습니다. 사장님 오실 때까지 놀고 있어요. 도감 말이야 제가 얼마냐고 물어봤는데 사장님께서 말 안 해주신다고 그랬어요. 추측을 한번 해봐야 되겠어. 나중에 맞추기 한번 해, 해볼까요? 사장님이 말하기 싫어 이렇게 했으니까 음, 최소 백만 원은 넘을 것 같은, 백만 원이 넘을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리고 요거는 순규맘, 순규맘이 풀이라고 창하고 교배를 했다는데, 와, 얘 돌기 나온다. 오돌도돌하다. 와우. 오, 풀이라고 이런 돌기 나오는 거 보니까 제이드스타랑 교배하셨나? 느낌이 살짝. 어우, 요 이꼬지, 요런 거, 요런 거 입대갖고 이꼬지 하면 좋을 것 같다. 사장님 한번 해보시라고 해야 되겠다. 요거는, 요거는, 이거 제피루스 아니요? <gasps> 레, 뭐? 레드 티아라 대박. 레, 땡, 레드 티아라 되겠습니다. 레드 티아라. 어, 다육이 이름 한번 맞추기 한번 해볼까요? 요거는 사장님께서 호주 핑크라고 하셨던 것 같아요. 호주 핑크. 어머, 잘라졌다. 근데 어딘가는 땅속에 뿌리를 박고, 제가 요거 호주 핑크 사장님한테 나중에 요거 애기 커팅해갖고 하나 식재해달라고 제가 말씀드렸거든요. <gasps> 헉, 뭐야 이거? 자, 이렇게 갖고 요거 자구 수확하는 날에 제가 그거 헬리아래. 아유, 귀도 밝으셔. <laughs> 헬리아, 헬리아, 헬리아래. 아유, 그래. 호주 핑크는 어디 있어 그러면? 나는 뭐 보고 호주 핑크라고 한겨? 자, 그리고 사장님 거 <gasps> 멋있죠? 브랜디아, 브랜디아. 자, 너무 멋있죠? 요거 완전 대품, 엄청난 대품. <gasps> 어머, 어떡해. 요거 그때 우리 요거 아트했던 립토비들 다른 애들은 꽃이 졌고요. 요 녀석 지금, 요 녀석 이제 나중에 꽃이 폈어요. 예쁘죠? 스피랄리스 뽀글머리. 제가 스피랄리스를 진짜 단지네 다육 사장님 댁에서 처음 사갖고 제가 요 뽀글뽀글 요거를 이 맛을 이제 알았잖아요. 음, 소울앤 철화가 요렇게 색감 너무 예쁘죠? 소울앤 철화. 아, 저기 연지곤지는 진짜, 아, 연지곤지 어떻게, 어, 이게 예전에 라우렌시스 교배종 사장님께서 삼도 요렇게, 저희는, 저는 좀 낮은 화분에, 그러니까 원형 화분에다가 식재를 해갖고 지금 키우고 있거든요. 사장님 거는 지금 요렇게, 아, 사장님 분갈이한 다육들 좀 보여드려야 되겠다. 이쪽에 보면은 호주 마리아 금 가격은 아, 얼마인지 몰라. 아, 그때 사십만 원이었던가. 아우, 잘못 말하면 큰일 납니다. 얘는 뭐야? 안동먼디 금. 헉, 뭐야 사장님, 안동먼디 금. 와, 가격도 안 써있어. 안동먼디 금 음, 보여드려요. 그리고 이쪽에 참 사장님 거 금다육, 요즘에 이제 금다육에 대한 또 이제 관심이 또 많이 높아지셨더라고요. 이거 호주핑크 금 사십만 원 있네. <gasps> 와우. 얘네들 화상 입었었던 그 애들 맞나? <gasps> 헉, 엄청 예뻐졌네. 다시 멀쩡해졌네. 멀쩡해졌어요. 예. 곰마리아 백금 백십만 원. 어, 제가 그냥 이렇게 읽어드릴게요. 다육이 이름 에보니 금. 얘 진짜 예쁘다. <gasps> 색감 봐, 색감 봐. 진짜 예쁘다. 얘는 그때 햇살 돌기 마리아 금. 완전 멋지죠? 요거는 뭐야?
데스티니 <laughs> 금 가격. 얘는 뭐야? 사십사만 원? 사, 백사십만 원? 백사십만 원. 대박. 백사십만 원. 사십사만 원. 큰일 날 뻔했네. 사장님한테 혼날 뻔했네. 어, <laughs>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마리아 금. 요거, 그 다음에 요거는 엘크혼 금 사이즈 엄청 커요. 요거. 얘는 와, 해비치 너무 예쁘죠? 해비치가 진짜 예뻤던 것 같아요. 요 밑에 애기 있나? 여기가 이쪽에 해비치. 와우, 해비치는 금발에 이런 느낌도 있고, 제피로스, 제피로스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에 얘는 뭐야? 환엽 랑콤, 환엽 랑콤이래요. 얘는, 얘는 레오파드 금. 아우, 이쁘다. 레오파드 금. 얘는 파피칸. 저도 파피칸 있어. <gasps> 어머, 어떡해. 밑에 애기를 삥 돌려서 놨어. 대박. 네 개. 와, 이거 이쁘다. 이쪽도 이쪽도 웬일이야. 오, 엄청 많아. 얘는 파피칸. 얘는 핑크 마리아. 아이고, 예쁘다. 핑크 마리아. 얘는, 얘 뭐야 이거? 잘생겼다. 이쁘다. 음, 머큐리. 역시 머큐리 예쁘죠? 머큐리예요, 여러분. 머큐리. 그다음에 저거는 이름표가 없어. 독특하죠? 예쁘죠? 얘는 메르텔 금, 메르텔 금. 그 다음에 얘는 돌기 마리아겠죠? 돌기 마리아 금. 얘는 제가 봤을 때 황진이 같은데, 황진이, 황진이 다나인가? 모르겠네. 황진이하고 좀 느낌이 다른데. 얘는 이름이 뭐야? 얘는 마리에따, 마리에따. 아, 제가 마리에따를 되게 좋아했었거든요. 마리에따. 그리고 요거는 워아이니, 워아이니 이렇게 예쁩니다. 워아이니 색감 예쁘죠? 얘는 네온 핑크, 네온 핑크. 아우, 색감 봐. 요런 색감, 요런 색감도 예쁘죠? 요거는 뭐야? 사치, 사치겠죠? 사치. 요거는 뭔가 아톰. 이거 뭐야? 젤리 아톰. 그렇지. 아톰의 느낌은 딱 요런 느낌. 어, 얘도 이쁘다. 얘 좀 독특하다. <gasps> 와, 얘 되게 독특하다. 입장 뒷면. 뒷면이 요렇게. 오, 얘 독특하네요. 얘는 스텔라, 스텔라. 잘생겼죠? 가르시아 되겠습니다. 어머, 아까 왔던 그 햇살돌기 마리아 금이 뒷모습이 이렇게 돌기들이 와우, 멋지다. 요거는 뭐야? 푸에블라. 와우, 푸에블라 멋지죠? 푸에블라. 얘는 레드 다이아몬드 있습니다. 이렇게 사장님 댁에 진짜 정말 번듯하고 멋있는 애들 정말 많아요. 이게 근데 이제 다육생활을 어느 정도 하면 요런 게 눈이 들어오고, 이제 막 시작하신 분들은 저게 뭐야, 저걸 어떻게 사, <laughs> 이제 그런 애들이 대부분이에요. 저 어떻게 사? 이렇게 볼레로 예쁘죠? 볼레로. 우리 쿠쿠가 지금 저 불러요. 날 데려가라 이러면서. 얘는 이름표가, 얘는 와우, 잘생겼어요. 너 이름 뭐야? 에보니 금. 와, 대박. 진짜 큰 사이즈. 완전 대품. 대품. 완전 대품 사이즈. 잠시만요. 우리 그 먼노, 금, 어, 요, 얘, 얘, 얘는 와인이, 오, 와인이 대품 너무 예쁘다. 너무 멋있다. 로렐라이, 로렐라이. 자, 코코한테 무슨 일이 있나 한번 가볼게요. 엄마가 여길 닫아놔서 부른 거야. 열어달라고? 엄마 오면 열어줄 거야. 기다려. 어, 여기는 국민다육이랑 같이 있는데, 오, 오, 예뻐졌다. <laughs> 못 살아. 오, 사장님 거 예뻐진 아가들 있어요. 완전히 제가 여기에서 제가 지금 왜 왔냐면, 아우, 진짜 우리 그, 저는 이게 이 연지곤지가, 연지곤지가 너무 좋아. 연지곤지가 너무 예뻐. 사장님한테 이 연지곤지를 가벼운 화분에다가, 가벼운 화분이 있나? 화분 가벼운 거에다가 하나 좀 분갈이를 하자고 해야 되겠어요. 애기 있는 거 좋아요. 애기 있는 걸로. 자, 요거는 거리대에서 제가 <laughs> 지금 사장님 안 계신데 지금 놀다가 혼자서 뜬금없는 지금 쇼핑을 하고, 이게 얘가 아톰 군생 팔만 원 대박이죠. 진짜 아톰이 이렇게 멋있어요. 아톰. 아, 큐빅도, 큐빅도 언젠가는 제가 큐빅 금을 그 구입은 할 건데, <laughs> 구입은 할 건데, 그 날이 언젠고 디데이를 정하고 있죠. 아, 젤리가 너무 예뻐졌어. 진짜. 아, 정말 젤리는 요런 맛에 키우나 봐요. 돌덩이처럼 단단해지고 잎장 사이가 앙 다물어지는 그런 느낌. 아우, 귀여워. 너무 예뻐. 젤리 진짜. 어, 예쁘다. 이거 얼마였더라? 가격도 되게 착했었는데. 이거 제가 그렇게 제가 느낌 그 왜 어떤 다육대를 구매를 하면 소개를 하거나 했을 때 그 느낌이 있거든요. 아, 얘는 착했어. 얘는 좀 비쌌어. 이런 거를 제가 이렇게 딱 이렇게 느낌으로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자, 요 연지곤지까지 사장님 댁 다육이 보면서 갑자기 연지곤지 뜬금없이 지금 뜬금없이 쇼핑하는 다부댁. 그래서 요 녀석 요 녀석도 분갈이 해가지고 제가 거리대에서 아침 저녁으로 <laughs> 안녕 하고 인사를 해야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 단지네 다육의 멋진 창다육들 제가 소개를 해드렸어요. 그러니까 구, 그 뭐야 판매 영상이 아니라 사장님께서 키우고 계신 요 다육들 오랜만에 이렇게 보여드리는데 진짜 명품 다육들, 명품의 그런 포스. 그리고 제가 이제 벌써 단지네 다육에 이제 어 이렇게 그 왔다 갔다 한 지가 일 년이 넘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요 애들의 사계절을 한 번씩 다 본 거예요. 게다가 애기를 계속 나면서 성장을 하는 걸 보니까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래서 저 지금 제가 헬리아 같은 경우에는 아가를, 아가를 지금 이렇게 음, 받기로 지금 예약을 지금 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면 여기도 진짜 어마어마하게 새끼를 막 이렇게 달아주니까 너무 신기해요. 이 정도로 그렇게 크지 않았었거든요. 아우, 예쁘죠. 예. 피치엔젤도, 피치엔젤, 피치엔젤 저도 새끼 지금 많이 나서 이렇게 키우고 있거든요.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저는 다음 시간 다시 뵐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